출생 전 진단은 임신 중절로 가기 쉽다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면서도 강력한 비판입니다. 그럼에도 이에 대한 욕구는 제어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이에 대한 제반 문제를 알아봅니다.
다음의 출생 전 진단 양상에 대해 평가해 보시오. 4. 여성해방운동의 여성들은 출산 여부는 여자의 자유라고 호소했다. 그러나 그 자유 속에는 경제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낳지 않는 것을 선택한다고 하는 자유만이 아니라 태아에게 장애가 있는 사실을 알았을 때의 장애를 이유로 해서 임신 중절 수술을 하는 자유도 논리적으로 포함된다. 많은 부모들이 신체 건강한 아이를 낳고 싶어하는 현실 속에서 임신 중절 수술의 자유를 호소하면 그 안에 선별적 임신 중절 수술의 자유 또한 포함되는 것은 분명하다. 뇌성 마비자의 친목 단체는 이 점에 큰 위기감을 갖고 있다. 여성들이 결과적으로 태아의 장애를 이유로 해서 임신 중절 수술을 할 자유를 포함하는 자유를 주장하는 것은 장애인은 이 사회에 존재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는 비장애인의 이기주의 그 자체이며 이를 결코 허용할 수는 없다고 주장한다. 5. 출생 전 진단. 반대론자는 오히려 선택적 임신 중절 수술의 허가는 결과적으로 스크리닝 망을 피하거나 빠져나가 태어난 유전적 장애인의 경시를 낳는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논리적으로는 심한 장애를 가진 아이의 출생을 피하는 편이 좋다고 하는 판단과 현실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에 대한 존중과 배려와는 양립하는 것이다. 서구 사회에서는 선택적 중절이 인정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결과적으로 장애자가 경시된다든지 나치즘이 부활한다고 하는 사태는 발생하지 않았다.
4는 출생 전 진단에 대한 임신 중절 수술은 장애자는 이 세상에 없는 편이 좋다는 이기적인 주장이라는 뇌성마비자 친목단체의 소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5는 중절에 의한 장애인 경시 등의 사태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자유지상주의자 등의 의견과 거의 같습니다. 자기결정은 가정환경이나 사회로부터 독립해 추상적 개념으로서는 존재할 수는 있어도 실제로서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요컨대 자기결정은 그 자체보다 그것을 어떻게 확보할지 혹은 자기결정을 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져 있는지가 항상 검증되지 않으면 안 되는 성격의 것입니다.
태아에게 이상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사실이 제시되면 건강한 아이를 낳고 싶다고 하는 마음은 두 가지 방향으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건강한 아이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것, 다른 하나는 건강한 아이가 아니어도 낳고 싶다고 하는 생각입니다. 전자가 되면 임신 중절 수술이 선택됩니다. 건강한 아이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생각은 사실은 건강한 아이가 아니면 낳을 수 없다 혹은 건강한 아이가 아니면 주위가 낳는 것을 허락해 주지 않는다가 아닐까? 이 의식은 친족이거나 이웃 등 그 사람이 자라온 환경이 영향을 미치는 사회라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상황 속에서 자신과 아이의 진정한 행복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자기 결정입니다. 지난 세기의 과학이 궁핍에 의한 비인간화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면 이 시대의 과학에서 사람들은 과잉에 의한 비인간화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과학기술 시대에 들어서면서 이제 이런 인권 논의의 패러다임 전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학적 진보보다는 과학의 위험으로부터 우리의 몸과 사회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는 쪽으로, 평화와 인류 복지를 위한 연구자의 자유 보장보다는 재앙을 방지하기 위한 과학 연구에 윤리와 의무를 강조하는 쪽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의 적용에 따른 인권 문제의 논의는 전통적인 시각과는 여러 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첫째, 새로이 제기되는 인권 이슈는 대부분 과학 연구 및 발전이라는 관심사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즉, 일반과 연관되어 있지만 접근하면 바로 전문 연구자 집단의 윤리의식으로 넘어갑니다. 그런 의미에서 생명윤리 내지 생명인권의 문제는 바로 연구윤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둘째, 지금까지의 인권 이슈가 대개 자행된 혹은 자행되고 있는 인권 침해 사례와 경험에 의한 반응을 뜻하지만 새 시대의 인권 문제는 사후적이 아닌 다분히 예방적 성격을 띱니다. 셋째, 지금까지 인권 논의가 국내외적인 합의를 바탕으로 성사되었다면 새로운 인권 논의는 합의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논의의 과정에도 어느새 논의를 앞질러 갑니다. 배아복제 연구에서 보듯이 윤리성을 이야기하는 사이에 관점은 어떤 조건에서 허용할 것인가로 옮아가 버립니다. 넷째, 인권과 관련한 인권 침해 집단을 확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다섯째, 인권 침해의 가해자가 그동안 대부분 정치 권력으로부터 나온 데 반해서 인권에 대한 새로운 도전은 기술을 상업화하려는 민간 기업이나 기술의 적용을 원하는 일반 시민으로부터도 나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섯째, 세계화 추세를 고려해보면 인권 문제는 단위 국가를 넘어서 국제적 합의와 국제 규범의 창출을 목표하는 새로운 접근이 필요해졌습니다. 일곱 번째, 이제 인권은 당 세대가 아니라 미래 세대까지 고려한 사고를 강요합니다.